2009년 전 세계를 공포로 몰아넣었던 신종플루 대유행을 기억하십니까? 미국은 확진 환자만 8천여만 명에 사망자 1만 명에 이르는 큰 피해를 입었습니다. 그런데 우리나라는 치사율 0.017%라는 놀라운 대응을 하게 됩니다. 어떻게 이런 결과가 가능했을까요? 우리나라 보건당국의 신속한 대처 덕분에 이런 다행스러운 결과가 가능했지만 그 이면에 드라마 같은 스토리가 숨어 있었습니다.
신종플루 사망자가 어젯밤 또 나왔습니다.
신종플루가 전 세계적으로 유행할 2009년 우리나라는 큰 고민에 빠졌습니다. 백신은 구할 수도 없고 환자는 계속 늘어나고 있는 그때 GC 녹십자는 2005년부터 전라남도 화순의 정부와 함께 국내 최대의 백신 공장을 만들고 있었습니다. 2009년 7월 준공을 앞둔 상황에서 전 세계적으로 신종플루 사태가 발생하게 된 것이죠. 이건 정말 하늘이 도왔다는 표현이 맞을 정도로 기가 막힌 타이밍에 우리나라는 신종플루 백신을 100% 자력으로 공급하게 되었습니다. 당시 백신이 없어서 큰 고민에 쌓였던 우리나라는 글로벌 제약사들에게 구걸을 하는 대신 국내 제약사가 개발한 신종플루 백신을 확보하면서 신속한 대응과 예방을 통해 그 어떤 나라보다도 훌륭한 대처를 하게 되었습니다. GC 녹십자는 세계에서 8번째로 인플루엔자 백신 개발에 성공해 신종플루의 확산을 막는 데 크게 기여하였습니다. 국내 제약사는 글로벌 제약사에 비해 많은 면에서 부족한 것이 사실입니다. 하지만 2009년 신종플루 사태 때 GC 녹십자가 거둔 성과를 돌아보면 잘 키운 국내 제약사 하나가 10 글로벌 제약사 부럽지 않다는 말이 실감나는 사건이었습니다.